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3장 1절에서 4장 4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 가문의 족보가 있음으로써 상당히 깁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족보들이 단순히 이러한 사람들이 있었고 이러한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들이 실천으로 성취가 되는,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희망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희망을 어디에 두고 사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것들에 우리의 희망을 두고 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당장 눈에 보이고 의지하기 쉬운 것들에 우리의 희망을 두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3장 1절에서 9절까지는 다윗 왕의 가족들과 특별히 다윗 왕의 아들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에서 16절 말씀에서는 다윗의 대를 이은 솔로몬의 후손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17절부터는 다윗 왕의 후손 중에서 여고냐의 아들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같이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17절 이후에 24절까지 계속 말씀이 이어지는 것처럼 다윗 왕의 후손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으로 잊혀지거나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4장 말씀에서는 다윗 왕 이전으로 더 올라가 유다 지파의 후손들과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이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야베스의 기도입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이름이 고통이라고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자신을 축복해 달라고 기도하며 자신의 영토 또한 넓혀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항상 함께 하시고 자신의 삶에서 환난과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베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의 초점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 다양한 것 이것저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 핵심은 아닙니다. 야베스의 기도의 핵심은 우리가 희망을 두고 의지해야 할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야베스처럼 기도하는 이들에게 기도한 대로 축복을 내려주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다윗과 솔로몬과 유다 지파의 족보를 봤을 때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났던 사람들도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그들 또한 야베스처럼 하나님에게 간구하는 기도를 분명히 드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때로는 하나님께서 다르게 응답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다지파의 족보는 23절 말씀까지 계속 이어지다가 24절부터는 시므온 지파의 족보로 넘어가게 됩니다. 시므온 지파는 사실상 장기적으로는 유다 지파 안으로 흡수가 되었던 지파입니다. 일단 시므온 지파 사람들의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 그들의 영토는 유다 지파의 영토 중앙에 위치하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유다 지파 안으로 흡수가 되어 어떤 면으로 생각하면 잊혀진 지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는 시므온의 후손들에 대해서 그래도 꽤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 말씀 38절에서 43절 말씀을 보시면 시므온 지파의 몇몇 가문들이 이방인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영토를 차지하며 전쟁에서 승리하여 이제 새로운 영토에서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의 다양한 말씀들은 하나님 안에서는 늘 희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다양한 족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족보들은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족보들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왕위가 두 명의 후손을 버티지 못하고 나라가 분열해 버립니다. 그렇게 하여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지속적인 마찰 관계에 있었으며 주변의 나라들과도 지속적으로 어려운 관계에 있었습니다. 다윗 왕의 후손들을 따르기로 한 유다 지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10지파가 떨어져 나가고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그리고 사실상 유다 지파 안에 속해 있었던 시므온 지파, 그들 셋 중 대표가 되었던 유다 지파 또한 역사를 봤을 때 너무나도 위태로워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나오는 시므온 지파.
시므온은 심지어 자신의 아버지인 야곱이 죽기 전에 12 아들들을 데리고 한 명 한 명에게 축복 또한 저주를 내려주었을 때 시므온 지파는 거의 저주밖에 받지 못했었습니다. 이때 야곱이 시므온 지파는 이스라엘 자손들 사이에서 결국에는 흩어져서 없어질 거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과 그들의 가문에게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42절에 보시면 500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수의 사람들이 적군들을 무찌르며 새로운 지역을 차지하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늘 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세상이 우리를 위로해 주는 것처럼 아무 근거 없이 단순히 모든 것을 좋게 좋게 생각하자라는 식의 희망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그리고 모든 것의 끝에는 구원과 평화가 있을 것이라는 희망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의 후손들도 그렇고 유다지파의 미래도 그렇고 그리고 유다지파 안에 결국에 흡수되었던 시므온 지파들도 그렇고 이 모든 이들의 희망을 완성시켜 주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리고 예수님 안에 속해 있는 자들이라면 우리에게는 늘 희망이 있습니다. 야베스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물질적인 그리고 영토적인 축복을 바랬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누릴 축복은 예수님 안에서 누리게 되는 영원한 영생의 축복입니다. 그 축복을 가진 자들이야말로 항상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아무리 우리의 삶이 위태로워 보일지라도 그 희망이 우리의 원동력과 소망이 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 그래도 조금 더 믿고 의지하기 쉬운 것들에 우리의 소망을 둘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의 소망은 온전히 당신에게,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